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사랑하는 오승록 구청장이 그동안 8년 동안 구청장을 하고 책을 냈습니다. 저도 앉아서 쑥 봤는데 그 사진 한 장 한 장이 정말 낯익은, 정말 그 과정에서 많은 고민도 하고 또 많이 상의하기도 하고 그런 사진 한 장 한 장이 박혀 있어서 보면서 아주 흐뭇했습니다. 모든 것이 숲으로부터 온다. 그렇죠. 불암산도 있고 수락산도 있고 영축산도 있고 우리 쫙 초안산도 있고 노원구에 쭉 둘러져 있는 이 산의 기세가 노원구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 숲의 자연이라고 하는 게 생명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모든 것을 찾아서 노원구를 어떻게 발전시킬지 그런 고민들을 깊게 한 결과가 8년 동안의 기록이고 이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여기 이경춘 기자도 계시고 여러분 계신데 그때 같이 활동하면서 그때는 막 이 마들 평야를 갈아서 거기다 아파트 지을 때예요. 근데 아파트 짓는 걸 다 보니까 일자리가 없어서 어떡하지? 그래서 창동 차량기지 옮기는 일부터 생각을 했던 90년, 91년, 92년 그런 과정을 거쳐서 벌써 30년이 됐는데 그 과정에 동력을 제대로 붙인 게 김성환 구청장 시대죠. 구청장을 진짜 일하는 사람이 동네에 탄력이 붙기 시작했어요. 8년 동안 그렇게 하고 김성환 구청장은 국회의원이 되고 그 자리를 오승록 구청장이 이어받았는데 저 사람은 더 탄력을 세게 붙이더라고요. 추진력이 대단해. 그러니까 김성환 구청장이 닦아놓은 그 탄력 위에 한 발 더 내딛기 시작하니까 아주 훅훅 탄력이 붙어서 이제 드디어 창동 차량기지 옮겨서 거기다가 일자리 만들자. 일자리가 없는 노원을 넘어서야 된다. 일자리와 주거가 같이 있어야 된다. 이 생각이 이제 창동 차량기지가 이제 옮겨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만간에 거기다 바이오메디칼 클러스터를 간접 고용까지 하면 8만 개 일자리를 만드는 일, 저 광운대 시멘트 싹 부셔버리고 거기에다가 현대산업 개발이 들어와서 대기업이 처음으로 들어오는 그런 일, 거기에다 교육특구를 만들어보자. 그래서 그 일도 추진하고 또 결국은 모든 것은 문화로부터 나오는 힘이 제일 세다. 김구 주석께서, 김구 선생이 얘기하셨던 대로 정말 갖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문화구로서의 노원 이런 것들을 정말 차근차근 추진력 있게 시의원 구의원들과 함께 고민하고 힘을 모아가지고 해놓은 역사가 이 책인데 저는 정말 저도 노원구에 와서 35년 이렇게 일을 해오면서 결과적으로 지금은 국회의장을 하고 있고, 또 김성환 의원은 기후에너지 환경부 이름이 어려워요. 근데 하여튼 그런 긴 이름을 붙인 그런 장관이 돼 있잖아요. 여기 다른 동네 가면 노원구 셉니다, 아주. 여기 우리 저 박홍근 의원도 와 계시고, 박주민 의원도 와 계시고, 성동구청장도 와 계시고, 노원구가 제일 세죠? 한쪽은 국회의장이고 한쪽은 장관이잖아요. 그게 한 팀에서 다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같은 생각을 가지고 정치란 힘이 약한 사람들의 가장 강한 무기다. 희망은 힘이 세다. 미래 설계를 잘 그리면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거 돌파할 수 있다. 그런 생각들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현장에 답이 있다. 모든 일은 책상머리에 앉아서 고민하지 말고 현장에 나가면 다 답이 있으니까 현장으로 나가자. 이런 현장파, 이런 생각으로 함께 수십 년을 같이 일해온 사람들이 쭉 탄력을 이만큼 붙여왔는데, 이제 이 오승록 구청장의 모든 것은 숲으로 나온다가 그런 과정에 정말 센 탄력으로 이뤄낸 성과 정말 수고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수고한 오승록 구청장 애썼다고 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아주 흐뭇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진심으로 크게 축하드리고, 여러분들 하실 일이 하나 있어요. 뭔지 아세요? 나가시면서 주머니에서 지갑 꺼내서 차비만 딱 남기고 나머지는 책을 다 사십시오. 이게 박수 크게 쳐야 돼요. 그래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같이 나누어서 보고 또 노원구의 앞으로의 비전이 어떤지 이런 것도 함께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일도 잘 꾸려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하자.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안 계셨으면 오승록 구청장이 못하는 일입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함께 계셨기 때문에 비로소 같이 할 수 있었던 일이고 여러분들이 힘을 보태줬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 그런 점에서 책을 보면서 그 사진 한 장 한 장에 박혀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저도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크게 드립니다. 감사합니다.